그럼 지금부터 2020 울산 스타트업 페스타 개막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차세대 산업으로 우리가 패러다임 shift 하는데 큰 모멘텀이 되리라고.
오늘보다 더 좋은 내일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끊임없는 기술 경영혁신과 탁월한 기업가 정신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꽃을 피기 위해서는 정말 내 주위에 있는 팀이 어우러졌을 때 대박이 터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역 특화 멸종위기 해양보호 생물 캐릭터
아리 어플 길 위의 스타일러 빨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런 앱을 만들려고 고민을 했는지.
키오스크형 무인 사물함을 활용한
블록체인 기반의 여론조사 플랫폼.
제일 중요한 게 공정성에 대한 것이 담보가 되어야 될 텐데요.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위기가 기회인 게 분명합니다. 코로나 덕분에 이제 새로운 세계로 가고 있다는 걸 이번에 많이 체감합니다.
디지털 트윈 융합의 스마트 공정 운영 관리 기술에 대해서 아직까지 기술의 세대는 1세대와 2세대에 국한되는 설비들로 현장에 운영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도 아직은 좀 너무 중앙 집중적이 아닌가 우리나라는.
기업들의 scale-up을 이제 중심을 두고 하고 있고.
울산의 베이스로 하고 있는 기업들이 앵커가 돼가지고 필요한데 많은 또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타트업 기업이 탄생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했다.
상대적으로 젊은 친구들은 빨리 변신을 하게 되는데 경영 엔지니어들은 그런 부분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실.
하고 기술을 이전받아서
저는 아무래도 이제 채용이라는 부분이 가장 지역 인재들한테 가장 희망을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던 계속 천명이 해지기 전에 들어와요. 홈페이지를 3개월을 하고 있었어요.
실시간이죠 지금. 예, 아유 반갑습니다. 나하고 미래와의 협의를 따졌어. 그래, 어차피 나는 성공할지 안 할지는 나는 모르는 미래고, 중학교 때도 너 한 살 더 많지 않나 그러면 절대 많지 않다고 했어.
해야 되는지 보셨을 때
울산만의 특징인
우리가 회의를 하더라도 일하는 방식으로 하고
그래서 좋은 사내 분위기 형성과
제발 좀 생각을 이번 기회에
본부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셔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020 울산 스타트업 탑10으로 수상하시는 대표님들께 축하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리로
단상 앞에서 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론코리아 주식회사 대표이사 최재형 수상 내용 또한 동일합니다.
그럼 final round는 5개의 기업 발표 후에 결과 발표와 시상까지 이어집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자리에 함께.
저희 울산에는 꿈이 있습니다. 앞으로 유니콘 기업으로 다 크기를 바랍니다.
참가자 분들께는 저희가 문자로 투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베스트그라운드 파이팅!
인증이라고 할 수 있다.
창업을 하신 분이 계시죠? 그래서 지역에 기반을 두고
저희 회사는 이제 IoT
18년부터 활동을 하시는 그런 오프라인 사업.
을 동시 기준으로 가지고 올해 그 신산업
투자심사 집행권 시상판을 수여하시겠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도를 낮추기 위해서 전압을 올리고.
4차 산업혁명은 빅데이터 혹은 센서를 통해서 IoT를 통해서 얻어진 그런 데이터들을 학습 능력의 강화 혹은 인지 능력의 강화를 통해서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고
투자를 통해서 성장할 것인가 아니면 성장을 하지 않을 것인가. 절반 정도 되는 데가 ICT 서비스 관련된 기업들에게 투자가 되었다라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유통 쪽으로도 많이 투자가 되고 있다.
보시게 되면 Disrupting Mobility.
첫 번째 원상을 제외하고 두 번째부터 쭉 이어지는 것은 이제 뇌손상, 척수손상
그 부분이 일부까지 나가져 있고
맞춤 병원 안내를 통해 병원을 효율적으로 선택하게 하자라고요. 2015년부터 닷에 합류하면서 현재까지도 성장을 함께하고 있고 또 우먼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자 실시에 대한 계약도 가지고 계신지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 단계고요. 이 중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그다음에 노하우를
야, 정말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USF2020 RC카 경진대회 제 Printing and IoT 융합 RC카.
그동안 여러분들 긴 시간 동안 너무나 수고 많으셨는데요. 오늘 이 자리는 그 수고에 대한 위로를 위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USF 인싸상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빛상, 항상 스마일상. 제가 CU 하면 again 해주십시오. U는 울산의 U, 이제는 다 아시죠? CU! 감사합니다.